안녕하세요. 스트리트레이서입니다. 일교차가 좀 크긴 하지만 완연한 봄이네요. 다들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23년 4월 9일 일요일 오전입니다. 쉬는 날에 간단하게 제 업무 얘기 드리려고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평택 고덕 퇴사 후기 영상이 제 개인적으로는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는 3월 10일 금요일까지 평택에서 근무를 하고 3월 13일 월요일 검진을 받고 15일부터 천안 삼성 캠퍼스에서 현재 근무 중입니다. 평택 고덕에서 근무할 때 저희 팀원으로 같이 계시던 아우반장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히도 공백 없이 천안으로 와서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하는 일은 내선 전공입니다. 주로 트레이 설치가 주 업무인 것 같아요. 현재 3주째 근무 중인데 첫째 주는 UT동 비계 위에 올라와가지고 펀치 작업을 위주로 했고요. raceway도 간단하게 했었고 그 다음 주부터 C3 3층으로 샵장을 이동을 해서 이사를 해가지고 현재 트레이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름 평택에서 했던 덕트 설치 업무랑 비슷해가지고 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주로 TL 타고 상부에 올라가서 앙카 받고 서포트 앵글 걸고 레벨 잡고 트레이 올리고 있습니다. 공수는 현재 주 6일 월화 연장을 해서 일주일에 7공수를 하고 있습니다. 평택이랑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 휴대폰 보안이 이제 어플이 아니고 이제 스티커로 해서 좀 카메라 기능을 쓰고 업로드하고 이런 부분들이 좀 번거로운, 스티커를 다시 받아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SNS 하기가 좀 번거롭다는 점, 그런 부분이 있고, 일을 할 때 하부에 유도원 분이 꼭 있어야 되는, 유도원 조끼를 입으신 분, 그 포지션이 있더라고요. 그 분이 꼭 있어야 된다는 점. 그리고 현장 내에 팀원들이 이제 3, 40m 안팎에서 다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조가 나가가지고 이제 저희 팀원들이 이제 다른 쪽에 있어서 안 보인다든지 그런 건 없고, 다 현장 내에서 다 이제 위치가 확인이 되고 공간을 또 널찍널찍하게 쓰고 있습니다. 번잡스럽지 않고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고, 평택에서 이제 TBM이 끝나면 뭐 TL 끌어다 놓고 현장에 TL 끌어다 놓고 도착하면 이제 다른 팀들이랑 일이 겹쳐가지고 서로 일의 뭐 우선순위를 조율해야 되고 엄청 번잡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여기는 뭐 다른 팀들과 공사 구간이 겹친다든지 TL을 먼저 확보해야 된다든지 TL을 먼저 자리를 잡아야 된다든지 그런 건 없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피로도가 덜한 것 같습니다. 뭐 요 정도 제가 3주 천안에서 일하고 느낀 부분이고요. 일적인 부분은 제가 지금 하이테크 건설 쪽 일을 시작한 지 6개월 정도 되었는데요. 반복적인 일을 하더라도 한 걸음 더 움직이고 한 번 더 해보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 제 커리어와 퀄리티를 높이는 일이기 때문에 많이 해볼 수 있을 때 많이 하고, 많이 해봐야 뭐 노하우도 생기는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과정이 좀 힘들고 피곤한 부분이 있더라도 제 걸로 익혀놓으면 언제든지 써먹을 수 있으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꾸준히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제 생각이긴 하지만 뭐 일을 할 줄 알게 되고 해봄으로써 이제 생기는 파생되는 여러 가지 경험들, 그런 것들이 또 다른 가치를 뭐 창출한다든지 다른 일에 있어서 뭐 동기부여가 된다든지 그런 부분이 있을 거란 생각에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저는 그렇고요. 그리고 요새 천안 캠퍼스에서도 충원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택에서 계셨던 분들도 오며 가며 이제 뵙기도 했고 회사 단톡방에 뭐 인원수도 많이 늘었고요. 영상 보시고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현장에서 뭐 이렇게 이동할 때 참 감사하기도 했고요. 아무튼 평택 고덕 슬로우다운으로 천안으로 옮기게 되었는데 거주지가 천안이라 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많이 편해졌습니다. 출퇴근도 제 개인 차량으로만 이제 뭐 11km 이동하고 뭐 시간상으로도 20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주차할 곳이 좀 없어가지고 걷는 좀 멀리 주차를 해가지고 걷는 시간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고덕이랑 비교하면 출퇴근 시간이 2시간 이상 줄어들어가지고 시간적 여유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제가 식사의 질, 도시락을 좀 싸들고 다녔었는데요. 기다리는 시간, 식사의 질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식사의 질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 여러 부분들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그런 부분, 달라진 부분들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촬영해 봤고요. 아무튼 영상 보시는 분들 항상 안전작업 하시고요. 오늘 주말인데 즐거운 주말 정리 잘 하시고, 저는 또 다른 이야기거리나 이슈가 생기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